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믿어? 사랑해? 며칠 전 사랑방 톡에 올린 카톡의 글을 읽었습니다. 유치원 방학 돌봄이 끝나가는 날 아이가 아침부터 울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일찍 와서 놀기로 한 약속을 못 지켜 속상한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아이의 울음 이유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제 유치원 가서 친구들 못 만나는데 내가 예수님 믿으라고 말해줘야 되는데 그 친구들 지옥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해? 그 글을 읽는 순간 제 마음이 한동안 멈춰 있었습니다. 직접 본 장면도 아닌데 활자 속에 담긴 아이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작은 아이의 가슴에 친구들의 영혼을 향한 걱정이 들어있다는 사실이 놀랍고도 부끄러웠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만남 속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말을 미루고 살아가는지요. 명절이면 가족의 건강과 형편은 묻지만 그 영혼의 안부는 묻지 못합니다. 괜히 분위기를 깨는 사람 될까봐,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조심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울음 앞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믿는다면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 정말 사랑한다면 말하지 않을 수 있을까? 어쩌면 둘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그 복음을 실제로 믿지 않거나 아니면 그들을 그만큼 사랑하지 않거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왜 내 집까지 품고 있는지 아이의 눈물을 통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전도는 거창한 설득이 아니라 사랑해서 건네는 한마디 말인 것 같습니다. 카톡 속 짧은 사연 하나가 제 마음을 오래 붙들었습니다. 나는 믿는 사람인가? 나는 사랑하는 사람인가? 믿기 때문에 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전하는 사람으로 다시 서고 싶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입니다.